자, 이번 시간 저 이연제약 살펴봅니다. 오늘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들의 호조세가 굉장히 좀 눈에 띄는 모습이었고요. 이연제약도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마감되는 모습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변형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샛별 추세로 turnaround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대로면 어쨌든 뭐 22평의 골든크로스도 형성이 되었고, 기대를 하지 아니할 수 없는 상황이죠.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65,000대 돌파 마감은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증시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오른 것도 있지만 반대로 또 그로 인해서 또 밀린 부분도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자, 관련해서 기업 이슈 체크해 보고요. 대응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이연제약입니다. 생명의 이치를 연구하는 제약기업이다 라는 내용 나와 있고, 시총이 1조 1000억대, 매출액은 1300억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64년도 설립된 기업입니다. 오래됐고요. 10년도 상장에 성공했죠. 자, 현재 이슈되는 거 보신 것처럼 이제 국산 백신 5년간 2조 2천억 투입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모더나 백신 공급 일정, 이게 어느 정도 시간표가 좀 짜여지고 있다라는 그 기대감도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슈가 계속 받고 있고요. 정부에서 뭐 5년간 2조 2천억 투입한다라는 내용이 특히 강한 이슈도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더나 관련주들도 오늘 뭐 일제히 상승했기 때문에 관련성이 굉장히 높다. 뭐 당연한 얘기가 되겠죠. 자, 해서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왔는데 과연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 자, 일단 저희가 이연제약을 살펴본 지가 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게 한 이쯤이었던 걸로 기억이 되고요. 당시 이제 7억 도즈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고, 뭐 정부 지원이 지금처럼 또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접근을 추천드렸는데, 다만 이제 단기적인 관점을 좀 드렸고요. 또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22평 제시를 드렸습니다. 일단 단기적인 모습 먼저 보시면 10분봉을 기준으로 저희가 기존에 62평 대응을 드렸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던 거고요. 10분봉 기준 62평이니까 이미 64,000 부근, 63,000대 이미 이탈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죠. 뭐 돌파도 다시 나오긴 했지만 바로 같은 가격대 이탈이 나왔죠. 그리고 주가 밀려왔고요. 최근 다시 돌파 마감 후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10분봉 62평을 기준으로 한다면 뭐 오늘 아침에 매수가 다시 걸렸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모습이었고 흐름 이어지고 있죠.
자, 중장기 접근은 22평, 62평 말씀드리면서 좀 더 당시에는 이제 뭐라 그럴까요? 추세가 좀 안정화적으로 이어진다는 가정하에 22평 말씀드렸는데 이탈 마감은 뭐 어쨌든 나왔던 것 같고 다시 또 오늘 재돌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어느 정도 웨이브 무브먼트가 좀 커졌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는 굳이 저희가 뭐 일봉 기준으로 단기 지표를 좀 잡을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10분봉을 기준으로 62평 대응 다시 한번 이어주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이 초록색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탈 마감 없으면 계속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진짜 길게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62평, 일봉 기준 62평 해서 두 가지 관점 접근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내일 흐름이 더 기대가 되는데 내일 흐름에 따라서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